안녕하세요. 게임만드는 G나 채널의 G나입니다. 오늘 여러분하고 하고 싶은 얘기는 게임회사 인터뷰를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, 그리고 면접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에 대한 얘기예요. 이 채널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 그냥 게임에 관심이 많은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혹시 이 업계에서 일을 하고 싶다던가 아니면은 서류가 합격해서 면접을 준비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그런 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얘기해보고 싶습니다. 제가 몇 년 동안 인터뷰를 거의 한 스무 개 넘게 들어갔거든요. 신입분들도 계셨고, 그리고 또 저랑 연차 비슷한 분들, 아니면 뭐 저보다 경력 훨씬 긴 분들, 이렇게 다양한 분들 인터뷰를 할 기회가 있었는데, 뭐 제가 캐릭터 아티스트니까 이거는 캐릭터 아트 분야 인터뷰였어요. 근데 좋았던 인터뷰도 있었고, 그리고 좀 별로였던 인터뷰도 있었고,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인터뷰를 했으니까 그만큼 지원자를 여러 사람 만났었는데, 그래서 면접자 입장에서 보기에 뭐 어떤 부분이 좋았었고 어떤 부분이 별로였고 뭐 그거에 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. 뭐 제가 지금 미국에서 일을 하고 있긴 한데요. 근데 제가 오늘 말을 하려는 내용들은 굉장히 보편적인 내용들이라서 한국에 계시는 분들이 면접 때 적용을 하기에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시작할게요. 자, 첫 번째는 여러분이 신입으로 지원하는 경우인데요. 신입으로 지원하는 분들이 인터뷰를 본다고 가정을 하고 말씀을 드릴게요. 그러니까 일단 인터뷰까지 갔다는 거는 서류가 통과가 됐다는 뜻이고요. 뭐 여러분이 아트 직군일 경우에 포트폴리오가 통과가 됐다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회사 내부에 있는 어떤 사람이 뭐 여러분 포트폴리오를 보고, 아, 이 친구 가능성이 있네, 뭐 같이 일을 해봐야겠다, 어떤 사람인지 궁금하다, 뭐 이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인터뷰까지 초대가 된 거고요. 일단은 축하드립니다. 인터뷰까지 가는 게 사실 굉장히 힘든 과정이거든요. 자, 그럼 회사에서 면접을 볼 때 여러분들한테 뭘 보고 싶을까요? 자, 신입한테 기대하는 거는 첫 번째로 기본적인 실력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열심히 포폴을 만드셨겠지만은 회사에 합격을 하게 되신다면은 실무에서 하게 되는 일들하고 학교에서 배운 일들이 좀 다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실질적으로 상당히 많은 부분을 다시 배우게 될 텐데, 그래도 기본기가 있으면은 잘 할 테니까 첫 번째로는 실력을 보게 되고요. 면접까지 오셨다는 거는 그래도 어느 정도 통과가 되었다는 그런 얘기예요. 근데 회사가 보고 싶은 거는 포폴 결과물일 수도 있지만은 어떤 식으로 이런 걸 만들었는지 그 접근 과정을 보고 싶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이걸 어떻게 만들었는지 그런 과정에 대한 부분들을 잘 준비를 해가시면 좋고요. 여러분들이 문제에 어떻게 접근하는지 그런 부분들을 잘 설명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 뭐 프로그래머로 지원을 하시는 분들의 경우 코딩 테스트가 있을 수가 있고요. 뭐 이런 것들은 준비를 잘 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두 번째는 일 인 개발이 아니라면은 회사는 기본적으로 협업을 하는 공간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들, 다른 팀원들하고 잘 지내고 의사소통이 가능한지 이런 거를 또 볼 거예요. 요거는 실력이라기보다는 인성의 영역인데 뭐 실력하고 인성 그 양쪽이 모두 다 중요해요. 회사에서 요구하는 거는 뭐 엄청난 인싸, 모두와 잘 지내는 사람, 이런 사람을 뽑겠다 이런 건 절대 아니고요. 기본적인 팀워크가 가능한지 그거를 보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프로젝트 관련으로 다른 팀이나 사람들하고 협업을 해본 경험이 있으면은 그 부분을 잘 어필을 하실 수 있으면 충분히 플러스 요소가 되겠고요. 만약에 그런 경험이 없다, 그렇다고 해도 신입을 뽑는 자리이기 때문에 뭐 협업 경험이 없는 게 뭐 큰 마이너스가 되진 않아요, 사실. 왜냐면 뭐 갓 학교를 졸업을 했는데 경험이 어떻게 있겠어요, 그죠? 근데 이런 경우에 여러분들이 어필을 할 수 있는 부분은 내가 다른 사람들, 팀원들하고 잘 지낼 수 있다. 뭐 나 개인의 의견도 있지만은 회사 의견을 존중하고 따르고 회사는 단체 생활이다. 이런 부분을 어필을 하셔가지고 내가 다른 사람들하고 협업을 잘 할 수 있는 사람이고 같이 일을 잘 할 수 있는 사람이다. 이런 거를 강조를 하시면은 좋겠습니다. 또 경력직으로 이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이런 두 가지 질문을 꼭 면접에서 받을 수가 있겠는데요. 첫 번째 질문은 이전 회사에서 어떤 일 하셨어요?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이직 왜 하셨어요? 저 같은 경우는 면접 때마다 경력직 면접은 이 두 가지 질문을 꼭 했었고요. 어, 자, 자신이 이전 회사에서 어떤 걸 했는지 이런 부분은 사실 요거를 뭐 포트폴리오에 넣을 수도 있어요. 근데 포트폴리오가 내가 그 전 직장에서 했던 모든 거를 설명해 주진 않거든요. 뭐 예를 들면 내가 열 가지 일을 했는데 그 중에서 실질적으로 포트폴리오에 넣어가지고 보여줄 수 있는 거는 뭐 두세 개밖에 안 될 수도 있고요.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자기가 이전 직장에서 이러이러한 역할을 맡았었고 이걸 이렇게 풀어나갔으면 난 이런 이런 능력이 있다. 뭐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설명을 할지를 잘 준비해가는 게 좋아요. 사실 면접이라는 게 하루 종일 보는 것도 아니고 기껏해야 몇 시간 보는 거잖아요. 근데 그 시간 동안 내가 이런 경험과 실력이 있는 사람이다. 나는 너네 회사가 원하는 걸 제공해 줄 수 있는 사람이다. 이런 거를 잘 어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그리고 아까 두 번째 질문, 이직 왜 하셨어요? 이게 면접자 입장에서는 사실 상당히 궁금한 질문이거든요. 이 회사에, 이 사람이 이 회사에 왜 오고 싶을까? 그런 동기를 알고 싶어 해요, 보통은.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내가 이직을 왜 하는지에 대한 그런 적절한 이유를 준비를 해가시는 게 좋아요. 뭐 예를 들면은 어, 그 회사 게임 너무 좋아서 제가 팬이어서 개발에 참여해보고 싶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. 뭐 이런 답변? 혹은 직, 전 직장에서 일을 오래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좀 새로운 스타일의 게임 만들고 싶어서 지원하게 됐어요. 뭐 이런 답변들은 면접자 입장에서는 어, 뭐 그렇구나, 그럴 수 있겠다. 그러니까 납득할 만한 그런 내용들이죠.
근데 실제로 이런 분은 제가 못 만나봤지만은 아, 저 전 회사에서 너무 크게 싸워가지고 그래서 왔어요. 전 회사 사람들 진짜 이상한 사람들이에요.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말을 너무 솔직하게 하신다. 그럼 면접자 입장에서는 어, 저 사람 뭐지? 여기서도 저렇게 싸우고 다닐까? 문제를 일으킬까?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소지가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마이너스가 되는 답변이에요. 자, 그리고 그동안 제가 인터뷰를 하면서 느꼈던 옐로우 카드 사례 이런 것도 여러분과 같이 나눠보고 싶습니다. 제가 면접자로서 면접 보면서 아, 저 사람 좀 걱정되는데 이렇게 느꼈던 사례들이고요. 이거를 보시고 면접 때 이런 경우는 좀 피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첫 번째, 과도한 자기 어필입니다. 뭐 어떤 지원자분이 계셨는데 이제 신입에 가까운 그런 연차분이셨어요. 근데 이분이 열정이 굉장히 엄청난 분이었어요. 그러니까 이분 입장에서는 설명해주고 싶은 게 너무 많았던 거예요. 그러니까 포트폴리오 리뷰를 같이 하는데 이제 면접자 입장에서는 질문을 먼저 던지고 지원자가 답변을 하면은 어, 그렇구나. 그리고 다음 질문 넘어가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거든요. 근데 이분은 열정이 너무 엄청나셔서 혼자서 계속 이렇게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설명을 쫙 하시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어느 정도는 면접자한테 질문을 할 기회를 줘야 되는데 대화 주도권을 계속 본인이 갖고 계시던 그런 느낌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뭐 그분 세미나에 참여했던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분이 계셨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 제한된 면접 시간 내에 제가 원하는 거를 다 물어볼 수가 없었고, 그래가지고 저는 안 좋은 평가를 드렸어요. 그러니까 제가 걱정했던 부분은 만약에 저 사람 뽑아서 같이 일하게 되면은 같이 팀으로 일할 때도 저렇게 자기 얘기만 계속 늘어놓는 게 아닐까? 뭐 이런 걱정이 좀 됐거든요. 근데 이 말은 절대로 뭐 쭈구리가 되시라는 얘기가 아니고요. 이제 면접이니만큼 대화 주도권을 면접자한테 주고 면접자가 이끌어 나가게 하는 게 더 좋은 흐름이라고 생각합니다. 두 번째는 아, 난 너한테 궁금한 게 없어. 이런 태도인데요. 이제 면접 마무리 단계에 들어서면은 시간이 뭐 얼마 안 남았다. 그럼 보통 마무리 질문으로 혹시 우리 회사에 궁금한 점 있나요? 이런 질문을 하게 되거든요. 근데 이때를 대비를 해서 질문을 몇 개를 만들어 가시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원하는 회사에 조사를 하고, 회사에 대한 조사를 하고 딱히 궁금한 게 없어도 그냥 일부러라도 몇 개 만들어 가시는 게 좋거든요. 또 이게 내가 이 회사에 지원하는데 나의 열정을 보여줄 그런 기회가 되기도 하거든요. 그리고 또 난 이 회사에 대해서 얼마만큼 알고 있다. 나는 이 기회에 있어서 굉장히 진지한 사람이다. 이런 어필을 할 좋은 기회이기도 해요. 아, 뭐 궁금한 거 있나요? 제가 이런 질문 드렸을 때 아니요, 별로 없어요. 뭐 궁금한 거 다 얘기했어요.
이런 답변을 듣게 되면 저는 속으로 아, 내가 설명 진짜 잘했나 보다. 난 진짜 잘했다. 이렇게 생각하진 않고요. 아, 저 사람 우리 회사에 별로 관심 없나? 그냥 찔러보려고 지원한 건가? 혹시 다른 데도 같이 지원하고 있나? 이런 생각을 먼저 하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사실 면접자 입장에서 여러 가지 요소들을 평가를 하지만은 그 중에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저 사람이 우리 회사, 우리 프로젝트에 얼마나 열정이 있는지, 이 프로젝트를 얼마나 같이 잘 해나갈 사람인지 그런 부분, 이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면접 전반에서 어, 난 너네 회사에 가고 싶어 이런 태도를 어필하는 게 플러스 요소가 돼요. 그러니까 저런 질문을 받았을 때 어, 난 이런 이런 게 궁금해요. 이렇게 답변을 하는 게 또 그런 열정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부분들 중에 하나고요. 또 여러분 입장에서도 회사에 들어가기 전에 이 회사가 어떤 곳인지를 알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거든요. 그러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질문을 하시길 바래요. 면접이 사실 회사 입장에서 최선의 지원자를 찾는 과정이기도 하지만은 지원자 입장에서도 또 최사, 최선의 회사를 찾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리고 저는 이게 소개팅하고도 비슷하다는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나는 어떤 사람이 뭐 별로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어요. 근데 또 다른 사람은 내가 아까 별로라고 생각했던 그 사람하고 너무 잘 맞을 수도 있고, 뭐 면접도 이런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혹시 면접이 잘 안 됐다고 해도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내 진가를 알아가지고 나랑 정말 잘 맞을 회사를 기다리면서 지원을 꾸준히 하시기를 바래요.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면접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를 갖추고 준비를 잘 했다면은 내 실력이나 인성이 부족해서가 아니고 그냥 단순히 회사에서 원하는 방향성하고 나하고 안 맞을 수도 있거든요. 뭐 그 밖에 다른 이유가 있을 수도 있고요. 근데 불합격이라고 할 때 회사에서 그 이유를 일일이 말해주진 않잖아요. 그러니까 상심하지 마시고 꾸준히 도전을 하시길 바래요. 오늘 영상이 면접 준비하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도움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올게요. 안녕.